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후준비 얼마나 하고 있나요? 의외로 잘 모르는 은퇴준비 7가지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또 은퇴준비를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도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연말까지 3개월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베이비붐 세대가 본격적으로 퇴직을 하는 그런 시기가 되죠. 이제 60대가 되게 되면은 베이비붐 세대의 본격적인 퇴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본격적인 퇴직 준비를 하면서 과연 은퇴 준비는 얼마나 하고 있는지, 물론 여러 가지 준비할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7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들 중에는 은퇴가 아직 멀리 있어서 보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 은퇴가 얼마 남지 않은 임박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은퇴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금방 다가옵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직장에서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나요? 또 은퇴할 때 얼마나 벌어서 퇴직을 할 수 있을까요? 또 우리는 언제부터 은퇴 준비를 할 계획인가요? 그리고 은퇴를 어떻게 맞이하실 건가요? 여러 가지 참 수많은 주제들이 있는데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오늘은 은퇴 이후의 삶, 퇴직 이후에 우리 앞에 닥칠 일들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은퇴를 하면 적당히 벌어놓은 돈으로 또 자식들과 함께 그동안 오래 살던 집에서 편안히 살게 될 거라는 생각에 지금처럼 막연한 불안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또 돈이 많은 사람도 또 돈이 적은 사람도 가슴 한켠엔 불안을 가득 담고 살아가는 시대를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남북이 대치한 상황에서 평생 기본적인 위기의식을 갖고 지내기도 하죠. 그런데 최근처럼 전 세계가 힘들어하는 코로나 위기에 온갖 난무하는 정부 정책의 변화와 또 위험 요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시대에 살고 있고 또 금리는 낮지만 집을 사느라 일정 부분 주택담보대출로 부채를 지고 있기도 하죠. 또 자식들은 어떤가요? 예전처럼 한 직장에서 평생 직장으로 여기며 살 수 있는 시대인가요? 이처럼 불안한 현실 생계 위기에서 노후 대책까지 준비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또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돈은 더 많이 필요합니다.
과연 지금 가진 돈으로 몇 살까지 살아갈 수 있을지, 또 국민연금이라도 죽을 때까지 제대로 지급이 될지 정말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금전적 압박은 은퇴가 임박한 사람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이 됩니다. 자식들을 키우고 살다 보면 저축은커녕 빚만 지게 되어 은퇴하지는 않을지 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우물쭈물하다가 은퇴를 맞게 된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도 미리 준비를 하여 임대소득이나 금융소득이 있다면 다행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정해진 돈을 곶감 빼먹듯 쓰기 시작하면 줄어드는 은행 잔고에 스트레스는 극에 달하게 되지요. 그렇다고 퇴직금 얼마쯤 있다고 잘 알지도 못하는 일에 투자했다간 또 큰일 납니다. 특별한 기술이 없이 창업을 한다는 것은 노후에 무모한 도전이 되기 쉽습니다. 요즘은 은퇴 후에도 돈을 벌기를 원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또 돈을 벌어오지 않으면 가족들이 무시할까봐 두렵다는 은퇴자도 있습니다. 돈을 벌 때는 신경 쓰지 않던 가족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자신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상 일을 찾아보면 경비일 같은 것 외에는 정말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신체적으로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는데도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퇴짜 맞기가 십상이죠. 그렇다고 직장은 잡았다고 해도 주야간 교대 근무와 같은 일들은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기에 더더욱 조심스럽습니다. 또 하나, 직장 생활할 때는 소속된 집단이 있고 또 매일 만나는 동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은퇴를 하게 되면은 소속도 사라지고 동료도 떠나갑니다. 회사를 그만두면 만나는 사람도 함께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인생의 외로움과 고통이 더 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회사라는 우산이 없어진 순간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처럼 일도 없고 또 직장도 없고 동료도 없다는 현실이 본인이 무가치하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 우울감에 빠져서 세상이 즐겁지 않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인생이 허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은퇴한 경험자로서 은퇴 이후에 닥쳐올 현실과 준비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1번입니다. 첫째 신경 써야 할 것은 우울과 스트레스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건강을 해칩니다. 노후의 우울과 스트레스를 막으려면 일단 뭐라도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도 괜찮습니다. 돈을 떠나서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것을 찾아 공부하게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 뭔가를 배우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든 컴퓨터를 배우든 아니면 등산이라도 해야 하고 또 자주 만나던 친구들을 만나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노후에는 돈이 무척 중요하다입니다.
요즘은 은행에 돈을 넣어봐야 원금은 보장되겠지만 또 이자가 낮아서 물가 상승률에 비하면 오히려 마이너스 투자가 되는 경우도 있죠. 투자를 하는 건 역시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막상 갑자기 또 투자를 하려다 보면 이것저것 막히는 것이 한둘이 아닙니다. 투자래야 부동산과 주식 투자가 대세를 이룰 텐데 요즘 부동산은 정부 정책으로 쉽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공부 없이 무작정 주식에 투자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투자를 할 때는 가족 간 공감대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내가 말리면 또 남편이 말리면 하지 말아야 하겠죠. 말리는데도 하다가 이익이 나면 다행이지만 손해를 보게 되면 그 부부관계도 끝장입니다. 또 부모가 돈을 날리면 자식과도 소원해질 것은 뻔한 이치입니다. 자식들은 어차피 날릴 돈이라면 자기에게 물려주면 좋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부모를 원망할 겁니다. 그러면 소비를 줄이는 방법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비를 하루아침에 줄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퇴직을 앞둔 시기에는 몇 년을 앞두고 서서히 소비를 줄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내 욕망대로 현실에서처럼 이것저것 사고 또 가고 싶은 여행 다니다 보면 소비를 줄이는 것은 어불성설이 될 것입니다. 쉽지는 않지만 천천히 소비를 줄이는 그런 연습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프지 말아야 합니다. 소설가 이외수 씨는 화천에서 잘 지냈는데 금년 3월에 뇌출혈이 와서 코에 산소호흡기를 꽂고 투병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나이 70대 초중반에 말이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처럼 몸이 아프면 스트레스가 더 많이 쌓이게 되죠. 병과 스트레스는 앞뒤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놈이 그놈이니까. 그래서 건강검진은 필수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성인의 약 30%가 암에 걸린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1억을 모으기보다 중요한 것이 1억을 아끼는 것이겠지요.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조치를 한다면 1억을 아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서 올 수 있는 성인병을 미리미리 챙겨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약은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그것이 환자에게는 보약이니까요. 또 몸을 잘 간수하는 것은 마음을 잘 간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술과 담배를 멀리하자입니다. 옛 어른들의 말에 술에는 장사가 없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보약을 이것저것 챙겨 먹는 대신 술과 담배부터 멀리하기 바랍니다.
백해 무익한 것이 담배인데 건강이 좋지도 못하면서 담배를 손에서 떼지 못한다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금연은 지금 당장 실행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남자들은 이혼당하지 않게 아내와 가족에게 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자는 남자 없이도 잘 살아갑니다. 남편이 없다면 오히려 더 편하게 산다고 합니다. 그러나 남편이 돈을 벌어오지 않는다면 같이 살 이유도 줄어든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남자는 아내가 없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먹는 것부터 또 빨래하는 것, 요리도 못하는데 먹는 것이 부실해지면 건강을 해치는 건 기본이겠죠. 평생 불편하게 살아온 부부가 은퇴 후에 사이좋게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것 또한 은퇴를 앞두고는 미리미리 준비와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가족과 돈독하게 지내는 연습을 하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자식을 따뜻하게 대하자입니다. 늙어서 요양병원에 입원하면 자식 면회 오는 것만 기다리며 산다고 합니다. 무슨 낙이 있을까요? 거기에 자식이 찾아와 주지 않으면 그 인생이 서러워지는 것이죠. 지금 자식과 소원해 있다면 지금 당장 자식과 화해하고 또 돈독하게 지내기 바랍니다. 자식과 화해하기 위해서는 말은 줄이고 또 가급적 자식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칭찬도 해주고 또 함께하는 시간을 더 자주 만들기 바랍니다. 나이 들어 자식들이 부모를 찾는 이유는 거의 돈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돈이 많은 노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미리 증여를 해준다든지 큰 돈을 미리 주는 것은 절대 사절입니다. 그 약효는 길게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철저히 간격을 두고 조금씩 돈을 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돈 받는 맛에 자식들도 또 손주들도 자주 찾아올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살던 집에서 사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은퇴 후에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실제 실행한 분들도 있지만 아는 사람도 없는 낯선 곳으로 이주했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또 고향이 좋다고 찾아가지만 시골 인심이 옛날 어릴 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큰 땅을 사서 텃밭을 가꾼다고 하는데 이건 역시 엄청난 노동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저 소일거리 삼아 20, 30평 정도면 만족해야지 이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골에 가더라도 도시에 있는 집은 그대로 놓고 가길 권합니다. 집을 팔아서 귀농을 하게 되면 자식들과 거리 때문에 자주 볼 수도 없고 또 건강 문제로 병원 가까이 가야 할 입장이 되더라도 다시 도시로 돌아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자연인이 되어 시골에 살기를 원한다면 도시집은 전세를 주고 그 돈으로 시골에 전세를 얻어서 살기를 권합니다. 그래야 시골 생활이 지루해질 때 대처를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골에 집을 짓건 집을 사건 하는 것은 정말 마음이 완벽히 준비된 다음에 실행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은퇴 후에 준비할 몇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노후에 돈도 중요하지만은 가족도 중요합니다. 또 노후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 알 것입니다. 또 노후의 우울과 스트레스로 하루하루를 힘들게 보낸다면은 우리는 정말 힘든 노후를 보낼 것입니다. 노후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가족들과 안락하게 살기 위해서는 지금 제시한 7가지에 대해서 함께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은퇴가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빨리빨리 준비해서 은퇴 후에 겪게 되는 어려움을 미리 사전에 차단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은퇴 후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또 은퇴가 임박한 사람들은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은퇴 준비 또 노후 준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7가지 주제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